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 이렇게 어머 걸이대도 많고요. 이렇게 계단식인 화분 다이도 있고 쭉 이렇게 있죠. 토분도 이렇게 많고요. 여기는요 늘봄 화분이에요. 늘봄 화분에 와서 또 이렇게 멋진 화분을 영상에 올려볼게요. 1061번 직사각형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직사각형이에요. 가로가 9cm고 세로가 6cm 돼요. 약 그렇게 돼요. 정확하진 않아요. 높이가 7.5cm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렇게 꽃그림이 그냥 어린이가 그린 꽃처럼 단순하면서도 화려해요. 그죠? 이렇게 화려하죠? 엄청 화려하네. <laughs> 화려하고 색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가지 색상이에요. 컵 높이는 한 배하고 한 5mm 정도 높아요. 화분이. 위에 넓이는요, 이 컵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고 요렇게 보여드릴게. 그러면 한 배 반은 조금 더 넓을 것 같죠? 그렇게 된 직사각형 화분입니다. 얘도 또 할인해 주셨어요. 하나 하시면 4,000원이에요. 요렇게 두 개 하시면은, 아, 세 개. 세 개를 하시면은 10,500원에 보내드립니다. 3, 40이 12,000원인데 10,500원이에요. 그러면 얘 하나에 500원씩 빼드린 거예요. 얘 밤색인 요 화분은 유약이 안 발라져 있네요. 여기에 두 아이는, 여기 얘는 또 유약이 발라진 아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랜덤으로 가니까 어떤 아이가 갈지 몰라요. 요렇게 비교해 보여드릴게요. 얘가 갈 수도 있고 얘가 갈 수도 있습니다. 1062번이에요. 얘 화분 요렇게 이쁘죠? 얘는 재입고된 화분입니다. 먼저 한번 얘 요런 애 올린 적 있어요. 근데 얘가요 다 판매되고 지금 재입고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영상에 올려봅니다. 여기 직경이 7cm고요. 높이가 6.5cm 돼요. 근데 화분이 단아하면서 이렇게 이뻐요. 꽃그림도 뭐 화려하지도 않고 그러면서 이렇게 단정해 보이면서 이렇게 이쁘죠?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컵 높이에 요 정도 돼요. 요렇게 요 정도 되면서 요렇게 넓이가 요 정도 됩니다. 얘가 좀 작아요, 컵보다. 이렇게 있는 아이는 한 개 하시면은 2,400원이에요. 근데요, 5개 이렇게 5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또 이쁘죠? 이렇게 주문하시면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063번이에요. 얘도 이쁘네요. 이렇게 여기 직경이 6cm고요. 높이가 8cm 돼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쁘죠? 작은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작은 분이에요. 색상 이렇게 있고요. 꽃무늬도 이렇게 아주 또 이쁘게 해놓으셨네요. 컵 높이 한 배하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1cm 정도 화분이 더 높습니다. 위에 넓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컵보다 얘가 조금 작아요. 근데 여기 배가 있어요. 배로 보면은 컵 넓이만큼 됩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를 또 가격을 얘기할게요. 하나 하시면은 3,000원이에요. 세 개 하시면은 7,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세 개면은 9,000원인데 2,000원이나 할인해 주셨네. 아우, 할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또 이렇게 6개, 이렇게 6개, 그죠? 이렇게 6개를 주문하시면은 12,000원에 보내드려요. 368, 어머, 왜 이렇게 할인을 많이 해주셨지? 368 18,000원인데 12,000원이에요. 엄청 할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6개 주문하시면 이렇게 보내드려요. 랜덤으로 보내드리는데 색상은 다 각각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1064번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요 직사각형인데요. 가로가 7cm 되고요. 세로가 6cm 되고 높이가 6.5cm 됩니다. 근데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개가 붙어 있습니다. 꽃무늬가 이렇게 이쁘게 붙어 있어요. 그죠? 깔끔한 듯 하면서 이렇게 또 이쁘게 꽃무늬가 있어요. 얘는 컵 높이에서 한 1mm 정도 작아요. 컵보다 작습니다. 여기 위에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거진 컵 넓이만큼 되죠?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 화분이에요. 얘도 이쁘네요. 화분이 다 이뻐요. 한 개 하면은 3,000원이에요. 두 개 하시면은 5,500원에 보내드려요. 네 개 주문하시잖아요. 네 개 주문하시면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한 개하고 계산할 때 2,000원이나 할인해 주신 거야. 네 개 주문하시면. 그 엄청 핫한 가격에 보내드립니다. 1065번이에요. 얘는 딸기 무늬가 있네요. 꽃무늬에 딸기꽃에 저 딸기가 달렸어요. 열매가. 여기 가로, 요 가로 세로 거진 비슷해요. 약 그렇게 됩니다. 7cm 돼요. 높이가 7.5cm 되고요. 근데 무늬가요, 요렇게 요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무늬가 이렇게 있는 아이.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네요. 컵 높이에 한 배하고 거진 컵 높이에 1cm, 약 1cm 정도 화분이 더 높습니다. 위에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컵보다 좀 넓지요. 이렇게 약간 넓어요. 사각 화분입니다.
딸기 그림이 있는 사각 화분 한 개 하시면 3,000원이에요. 두 개를 하시면은 5,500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개를 주문하시잖아요. 이렇게 네 개 주문하시면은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그거 네 개 주문하시면은 할인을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 3, 40이 12,000원인데 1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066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주 귀엽게 생긴 작은 분이에요. 여기 직경이 5.5cm고 높이가 6cm 됩니다. 꽃도 이렇게 아주 귀엽게 이렇게 붙어 있죠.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컵 높이는 한 배에서 한 1mm, 1cm 정도 작아요. 화분이 더 작죠? 근데 화분 아주 귀엽게 생겼죠? 아주 귀여워요. 요렇게 넓이가 컵 넓이보다 아주 작습니다. 반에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반 정도. 근데 얘는 여기 밑에가 배가 있어요. 요렇게 귀엽게 생긴 화분 하나 하시면은 2,400원이에요. 2,400원인데 이렇게 세 개를 주문하시면은 6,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067번 소개합니다. 이렇게 장미꽃이 있어요. 근데 화분이 그냥 이렇게 만들다가 이렇게 주물러 놓은 것처럼 그렇게 생겼는데요. 그게 아니고 이렇게 균형 있게 이렇게 나뭇잎 물결이 있네요. 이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위에 직경이 9.5cm고요. 높이가 7.5cm 됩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컵 높이가 한 배 하고 2mm 정도, 그 정도 높으네요. 위에는 컵이 이렇게 들어가고 공간이 이 정도 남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공간이. 이렇게 있는 화분이 하나 하시면은 4,000원이에요. 4,000원인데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세 개를 주문하시면 10,500원에 보내드립니다. 요 번호는 아니고 요 번호 67번이에요. 1067번. 여기 또 1068번 소개해 드릴게요. 1068번이에요. 얘는요, 요렇게 원형이 좀 언밸런스 있으면서 요렇게 원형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가로가 9.5cm고 세로가 7cm 돼요. 높이가 7.5cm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렇게 무슨 열매가 이렇게 달려있죠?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컵 높이 한 배하고 한 5mm 정도 높아요. 화분이. 위에는 컵이 이렇게 들어가다가 걸리는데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한 배하고 거진 반 정도 되죠? 그 정도 되는 또 이렇게 멋진 화분이에요. 한 개 하시면 4,000원이고요. 세 개를 주문하시면은 10,500원에 보내드립니다. 1068번이에요.
1069번 화분 소개합니다. 화분이 이뻐요. 여기 위에 프릴이 있으면서 단지형, 이렇게 단지형이면서 프릴이 이렇게 있고요. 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도 이렇게 모양을 내서 붙여 놓으셨네요. 직경이 10.5cm 되고요. 높이가 9.5cm 됩니다. 화분 이쁘죠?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 쭉 뒤에도 보이시고 여기도 보시고, 컵 높이는 한 배하고 한 3분의 1 정도 높아요. 위에는 컵이 들어가고 공간이 이만큼 남는데요. 한 배 반 정도 돼요. 위에는 한 배 반 정도 되는데 여기 목이 이렇게 잘록해요. 배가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배 있는 대로 재면은 거진 두 배는 된답니다. 요렇게 있는 화분 이쁘죠? 화분이. 아유, 제가 얘 좀 한번 놔봐야겠어. 요렇게 놨는데도 이쁘네. 어머나. <laughs> 얘 다육이 아니고 요런 화초를 심어도 요렇게 이쁘죠? 아주 예쁩니다. 화초가 옆에 있어서 한번 놔봤어요. 얘는 한 개 하시면 6,000원 하는 아이입니다. 6,000원이에요. 두 개를 하시면은 11,000원이에요. 여기서도 1,000원을 할인해 주셨네요. 네 개 주문하시면은요, 이렇게 네 개 주문하시면 21,000원에 보내드려요. 그러면 할인 엄청 많이 했죠. 4, 6, 24. 24,000원인데 3,000원 할인하셨네. 21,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요, 늘봄 화분에 와서 이렇게 또 예쁘고 멋진 화분 소개해드렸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